급하게 상승한 집값이 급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억대 아파트가 십사억대로 돌아왔습니다. 이 개월 만에 이억 삼천이 떨어지는 지금 당신이 거주하거나 관심 있는 지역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과천, 의왕, 수원, 부천, 고양 지역 아파트, 그리고 이 개월 만에 이억 삼천 뚝 떨어진 이곳을 소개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서 이십구일 기준으로 조사된 최근 실거래 자료를 바탕으로 소개합니다. 경기도 다섯 개 지역입니다. 어디 아파트가 나올까요? 궁금하다면 먼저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먼저 과천시 아파트입니다. 과천시 부림동에 위치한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입니다. 천삼백십칠 세대이며 이천이십 년도 준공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나온 매물수는 사십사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이십일억에 오천의 최고가가 있지만은 이십일 층이었고 이 구 층과 십이 층으로 비교를 하겠습니다. 이십억 팔천에서 이번 거래 구 층이 십사억 오천만 원으로 무려 육억 삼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점 이구 퍼센트이며 칠 개월 걸렸습니다. 십일 층도 역시나 십사억 오천으로 거래가 됐고 오 층은 직거래로 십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혹시 현재 나온 매물 중에 십사억대가 있을까요? 제가 조사한 시점에서는 매물이 없다고 나옵니다. 거래가 많지 않지만 그래도 과거 내역과 분양 가격을 확인하겠습니다. 이 년 전 평균이 이십억, 방금 소개해드렸던 그 거래였죠. 삼 년 전 평균이 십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여기는 십구 층이 십칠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격 평균은 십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분양가격 평균에 비해서는 약 사억 이천 정도는 비싼 거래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의왕시 아파트입니다. 포일동에 위치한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입니다. 천칠백칠십사 세대이며 이천십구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사십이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작년 유월 이십오 층 최고가 십육억 삼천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일월 이십삼 층이 십억 팔천만 원으로 무려 오억 오천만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삼 점 칠사 퍼센트이며 일 년 오 개월 걸렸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만에 일억 천만 원이 떨어진 거래가 되겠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중 십억 후반대 또는 십일억 초반대가 있을까요? 내일이 더 싼 집 다 함께 기다리면 가능합니다. 현재 나온 매물 중에 십억대가 있을까요? 확인해보면 십일억에서 십육억 오천입니다. 이천 정도 차이가 나는 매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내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에서 오 년, 그리고 분양가격도 적어드렸고, 그리고 이 거래들을 분양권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자, 삼 년 전 평균이 구억 칠천삼백칠십만 원이고 사 년 전 평균은 육억 오천이백팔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년 전 평균도 사 년 전 평균과 거의 비슷합니다. 삼 년 전으로 돌아오기에는 약 일억 정도 부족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수원시 아파트로 가겠습니다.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수원 에스케이 스카이뷰 아파트입니다. 삼천사백구십팔 세대이며 이천십삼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백육십칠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오 평입니다. 작년 칠월 구 층이 구억 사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일월 십 층이 육억 천오백만 원으로 삼억 삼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사 점 구이 퍼센트이며 일 년 이 개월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개월 만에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나 떨어진 팔 호역입니다. 이 개월 만에 이렇게 됐습니다. 거래 흐름을 살펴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사 년 십일 개월 동안 일억 오천사백만 원 상승된 금액으로 매도 매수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중에 육억대가 있을까요? 확인해보면 칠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 사이입니다. 아쉽게도 없는 상황이고, 과거 내역을 살펴보면 이 년 전 평균이 칠억 육천사백만 원 무너졌다. 삼 년 전 평균이 오억 팔천백만 원이니까 거의 삼 년 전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사 년 전, 오 년 전 평균 비슷합니다. 이 금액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천시 아파트입니다. 옥길동에 위치한 부천 옥길 호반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 천사백이십 세대이며 이천십칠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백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작년 구월 이십칠 층이 최고가 십억 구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일월 이십삼 층이 칠억으로 삼억 구천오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거의 십일억 아파트가 칠억으로 돌아온 이곳입니다. 하락률은 삼십육 점 영칠 퍼센트이며 일 년 이 개월 걸렸습니다. 그리고 구 개월 동안 삼억 구백만 원 하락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중 칠억대가 혹시 있을까요? 칠억 오천에서 십이억입니다. 과거 내역과 분양가를 살펴보면 이 년 전 평균 칠억 사천백오십만 원 무너졌습니다. 삼 년 전 평균 육억 사천팔백오십만 원까지는 약 오천 정도 남았습니다. 분양 가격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양시 아파트입니다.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고양 원흥 호반베르디움 오 단지 아파트입니다. 구백육십칠 세대이며 이천십칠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육십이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이십구 평입니다. 작년 사월 삼 층이 최고가 구억이었지만 올해 십일월 육 층이 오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삼억 삼천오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칠 점 이이 퍼센트이며 일 년 칠 개월 걸렸습니다. 그리고 십일 개월 동안 이억 천오백만 원이 떨어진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은 육억에서 구억입니다. 이번 거래 오억 육천오백만 원이니까 삼천오백 정도 차이가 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과거 내역과 분양 가격을 정리해놨습니다. 이 년 전 평균이 칠억 구백만 원 무너졌다. 삼 년 전 평균 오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이니까 거의 비슷하게 왔습니다.
분양 가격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다섯 개 지역 아파트 하락률 탑을 살펴봤습니다. 계속 다양한 지역의 아파트들을 찾아 소개하겠습니다. 꿈 같은 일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 함께 기다리면 내일 더 싼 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년, 내후년에도 저와 함께 지켜보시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